말씀의 제목은 대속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라. 대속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로마 시대를 배경으로 한 서, 그 영화를 보면 왕의 대관식이 나옵니다. 금빛 왕관을 쓰고 자주색 비단옷을 입고 수많은 군중들의 환호 속에서 이 황, 왕이 황금홀을 들고 멋지게 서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묘사된 장면이 바로 왕의 대관식 같은 그런 장면입니다. 왕으로 호위할 법한 군인들이 있었고, 어, 그 예수님이 머리 위에 가시관을 이제 쓰시고는 그 씌우시고는 씌워드린 거죠. 그리고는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면서 그 조롱 섞인 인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것이 과연 진짜 왕의 대관식이라, 대관식이 맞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등극하셨으나 그가 얼마나 모욕과 조롱을 받으셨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의도된 조롱의 무대로 끌려 나오셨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여러분 지금 이곳은 그냥 마당이 아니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이었습니다. 브라이도리온은 로마 군대의 본부를 가리키는데 당시 성전뜰 북쪽에 있는 빌라도 총독의 관저를 의미합니다. 거기에 온 군대가 모였다고 했습니다. 온 군대. 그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공공, 공공적, 그, 그러니까 공, 공공연하게 이 조롱하기 위해서 그 조롱하겠다고 하는 그런 의도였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보는 앞에서 거기서 부끄러움을 당하도록 그렇게 의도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의 대관식은 모욕으로 장식된 그런 영광의 왕관을 이렇게 씌우는 모습을 우리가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에게 입혀진 것은 왕을 상징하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구색은 왕을 상징했지만 사실은 희롱의 도구로 그 입혀진 것이죠. 그 자색 옷은 그 로마 군인들이 이렇게 입는 망토, 근데 낡은 망토, 뭐 버리기, 버리기는 아까워서 자기들이 이렇게 갖고 있었던 것이겠죠. 그런 망토를 하나 이제 예수님 그 등에다가 이렇게 얹어놓고는 어, 왕이여 하면서 왕을 왕을 상징한다고 그러면서 희덕거리면서 예수님을 희롱의 도구로 그렇게 삼았던 것입니다. 그 가시관은 저주받은 증표였죠. 그 가시로 엮은 왕관을 예수님에게 콱 하고 씌우고는 그 예수님의 머리에서 피가 주룩 하고 그 나는 그것을 보면서도 아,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면서 입술로 마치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실제로 정말 그 얼마나 그 조롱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 번째로 이십 절을 보면 이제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예수님, 예수님을 이제 끌고 그 자기 그 우리를 위한 왕으로서 이렇게 끌고 가는 그 모습을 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희롱이 끝난 후에 자색 옷을 다시 입혔습니다. 그 자, 벗겼습니다. 이제 예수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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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자색 옷은 그래도 자기들이 아까우니까 그것은 벗기고, 그리고 예수님의 옷으로 다시 입혔습니다. 이제 채찍질하고 또 그러려면 피가 줄줄줄 날 테니까 이제 예수님의 옷으로 입혀서 이제 그 옷을 아끼겠다는 것이겠죠. 그리고는 어디로 끌고 나갑니까? 골고다 언덕 십자가를 향해서 그렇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들을 보면은 예수님은 그 속에서도 한마디 반응도, 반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침뱉음도 갈대로 맞는 수치도 모두 묵묵히 감당하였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까지 모욕을 당하시고 그렇게 했던 것은 여러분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메시아가 경, 가는 그 길이 바로 그런 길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길을 묵묵히 가셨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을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성경의 그 예언을 예수님은 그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조롱을 당하시면서 그렇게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왜, 왜 그러셨는가? 여러분, 그렇게 정말 만왕의 왕이신, 세상의 왕과는 비교도 될 수 없는 그런 왕이신 그분께서 그렇게 당하셨던 것은 뭐 다른 이유가 아니죠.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그 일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모든 로마 군인들의 그런 그 멸시와 천대, 그리고 유대인들의 멸시와 천대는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그냥 그 이천 년 전 과거 사람들이 저질렀던 그런 죄악이 아니라 우리의 뭐 그, 그 윗세대가 뭐 더군다나 뭐 우리나라 조상도 아닌 그런 뭐 다른 나라 이탈리아의 뭐 조상들이 그랬나 보다, 유대인들의 조상들이 그랬나 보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예수님을 조롱했던 바로 그런 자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실은 예수님을 조롱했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이렇게 정말 가장 고통스러운 그 길로 몰아붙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예수님을 예, 그런 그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 끔찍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런 예수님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런 예수님을 들어서 복음의 역설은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자로 내려가심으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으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인간이 아무리 낮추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높이시면 가장 높아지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낮추려고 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낮출 수 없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이 새벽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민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그 각오를 해야 됩니다. 요즘 직장에서 가정에서 이웃들에게 나는 당당히 그리스도인임을 밝히는 것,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높은 분으로 모든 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분이심을 우리가 공포하는 그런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부끄러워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는 것을 부끄러워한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에 정말 못을 박는 그런 그 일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점에서 정말 우리는 예수님을 혹시 외면한 적은 없는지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용기를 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내 삶 속에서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손주가 놀러 왔을 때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의 모습, 손주들을 볼 때마다 나는 너를 위해서 계속하여 축복하며 기도하고 있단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이 설령 내 자녀, 내 며느리는 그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내 손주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것이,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부끄러워하고 내가 겁내고 혹시라도 뭐, 뭐 며느리가 또는 뭐 사위가 그 괜히 마음에 상처받을까 봐 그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안, 집에 그 나 만나러 안 나오 안 올지도 몰라, 이런 마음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행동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요즘은 경로당, 경로당 가서도 여러분 정말로 그 기도할 수 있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선포하는 것이야말로 여러분 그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나의 삶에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대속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께 영광 돌리라. 여러분 이 제목처럼 내 삶에 주님이 진짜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하며 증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